오늘은 정부 테마로 제약바이오가 전부 다 선두권을 장악하고 있네요. 자, 유전자 치료제. 예. 자, CJ 바이오사이언스 했고요. 젠큐릭스 했고요. EDGC, 예, 오늘 지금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를 갔는데, 추세선은 당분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고바이오랩 말씀드렸고, 랩지노믹스 말씀드렸고, 테라젠이텍, 예, 지금 테라젠이텍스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약간의 눌림목 주고 또 들어올리죠. 지금부터는 2일선 갖고 대응해서 싸우세요. 지놈앤컴퍼니 역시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클리노믹스, 이 친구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엑세스바이오, 지금 5일선 올라탔는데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지노믹트리, 예, 5일선 다시 올라탔죠? 앞에 전고점 뚫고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자, 5일선 갖고 전고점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제나포커스, 역시 지금 5일선 타고 있으니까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소마젠 말씀드렸죠? 소마젠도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소마젠도 분위기 좋습니다. 소마젠을 관용목으로 넣어놓고요. 자, 지니너스, 이 친구도 5일선 타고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5일선 갖고 써요. 예, 지니너스도 분위기 좋네요. 바이오니아, 지금 다시 5일선 타고 움직이니까 5일선 갖고 싸우세요. 마크로젠, 5일선 타고 지금 움직이려고 모습을 보니까 마크로젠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올리패스. 올리패스도 5일선을 타고 있어서 5일선 갖고 싸우시면 돼요. 5일선. 자, 5일선 갖고 싸운다. 바이오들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이 다 보이네요. 티움바이오도 5일선 타고 올라왔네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엔젠바이오, 이 친구도 5일선 지금 올라탔으니까 엔젠바이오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바이오주들이 차트가 다 이뻐요. 자, 바이젠셀 얘도 5일선 타고 움직이니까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신테카바이오, 자, 이 친구도 다시 5일선을 올라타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셀레믹스. 셀레믹스도 지금 5일선 올라탔네요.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셀레믹스, 네. 자, 파나진, 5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5일선 지금 올라탔는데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제놀루션, 5일선 타고 있죠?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SD바이오센서, SD바이오센서, 신규 상장하고 지속적으로 좀 올렸다가 조금 올라갔다가 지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 이 친구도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오랜만에 보는 신라젠. 신라젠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신라젠도 조금 들어 올리려고 하는 모습이 살짝 보여요. 마시간 신라젠. 아유, 관심 두지 맙시다. 아유, 신라젠.
진원생명과 많이 내려왔죠. 아직 이 친구는 움직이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자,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진원생명과 헬릭스믹스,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아미코젠, 네. 지금 5일선 올라탔는데 아미코젠 매집을 좀 했나 볼게요. 아직 그렇게 많이 매집한 흔적은 안 보이는데, 자, 조만간에 차트가 이뻐지겠네요. 아미코젠. 기업 분석 들어가서 볼게요. 프리미엄 151%, 3,400억짜리. 회사는 현재까지 작년에 적자가 컸네요. 흑자 적자 흑자 적자. 자, 아미코젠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보자고요. 아미코젠 했고요. 코롱생명과, 자, 5일선 타고 움직이니까 5일선 갖고 싸우세요. 툴젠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시젠, 예. 코로나에, 코로나, 의료기기의 대장주였죠. 자, 시젠, 다시 한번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코로나 진단기의 대장 역할을 했던 시젠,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진시스템, 파워력 있게 얘가 최고 대장 역할을 하면서 올라가는데, 자, 오늘 진시스템 어저께 말씀드렸죠. 자, 오늘 50%는 일단 무조건 오늘 정리하세요. 그냥 진시스템 일단 정리하셨다가 이 추세선, 깨질 것 같아요. 2일선 깨질 것 같으니까 일단 정리하셨다가 내려와서 조정을 좀 거치고 난 다음에 어떤 조정, 뭐 이런 조정을 거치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일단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일단은 익절하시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잃은 게 많아서 못 나오실 분들은 추세선 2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진시스템 어저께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자, 녹십자 들고 가야죠. 지금 자리에서는. 자, 5일선 갖고 싸우세요. 녹십자 5일선 갖고 싸운다. DNA 링크 지금 5일선 걸쳐 있는데 환기 종목으로 들어가 있죠. DNA 링크 앞에서 워낙 많이 해먹고 죽여갖고 10분의 1 토막 다시 만들어 놨는데 환기 종목을 탈피를 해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고요. 당분간은 손절가 2,915원 이 자리를 손절가로 잡으시고 싸우시길 바라겠고요. 목표가는 3,800원에서 체크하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렸슈. 자, 여러분들 체크 잘 하시고요. 지금은 힘들이 방향성이 이제 2차전지, 로봇, AI에서 바이오, 제약 바이오, 그 다음에 반도체 이쪽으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OLED까지 해서 이쪽으로 흘러간다는 걸 머리에다 두시고요. 얘네들이 올라가야만이 시장에서 파워력이 있다. 왜냐면 시총 큰 애들이 여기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코스닥이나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약바이오 힘이 없이는 시장의 상승을 모멘텀을 줄 수 없다는 거 머리에다 두고 시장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